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바이타믹스 A3500i 고메 번들이 믹서기는 성능이 뛰어나고 세척이 간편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부드러운 맛의 음료가 쉽게 만들어져 건강한 생활을 도와줍니다. 가격이 비쌀지라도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4위입니다. 바이타믹스 A3500i 고메 믹서기는 뛰어난 갈림 성능과 편리한 세척 모드로 만족을 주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비싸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지닌 최고의 선택이에요. 3위입니다. 바이타믹스 클래식 2310 블렌더는 성능이 뛰어나고 관리가 편리해요. 소음도 적고 10년 무상 AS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니 매우 매력적입니다. 2위입니다. 바이타믹스 A2300i 믹서기는 초고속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바이타믹스 2310 블렌더는 성능과 편리함이 뛰어나며 오랜 사용을 보장합니다. 건강한 스무디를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